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종이컵을 가지고 움직이는 장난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점프하기도 하고 이렇게 깡총깡총 뛸 수 있는 그런 토끼 장난감이에요. 준비물은요, 종이컵 두 개, 검정펜, 가위, 풀, 테이프, 고무줄, 그리고 에이에이 사이즈의 건전지가 하나 필요하고요. 색종이와 흰종이도 조금 준비해주세요. 준비가 다 되었다면 먼저 점프하는 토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종이컵 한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종이컵에 무늬가 있는 경우에는 이렇게 겉면을 깨끗하게 감싸서 원하는 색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선생님은 뒷면이 하얀색인 단면 색종이를 반으로 잘라서 준비해 주었어요. 이렇게 감싸줄 건데요. 윗부분이 튀어나오지요? 이 부분을 꼭꼭 접어서 종이컵의 모양을 표시해주세요. 접힌 선을 따라서 가위로 자르면 쉽게 자를 수 있답니다. 이렇게 풀로 붙여주니 감쪽 같지요? 이제 토끼의 얼굴과 몸통을 꾸며볼 거예요. 토끼의 배 부분을 만들어주기 위해 남은 색종이를 삼 등분으로 접어주었어요. 이 정도로 하면 적당할 것 같은데요? 종이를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서 토끼 배 부분만큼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이 종이를 살짝 둥근 모양으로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져다 대니 적당하지요? 만약에 이렇게 색종이를 붙이는 게 힘들다면 여러분은 색연필로 그려도 괜찮아요. 이제 토끼의 얼굴을 그려주세요. 선생님은 검정색 네임펜을 사용했답니다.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고요. 그 옆에 또 동그라미를 하나 더 그려주세요. 그 사이에 작은 동그라미를 그려요. 이렇게 하면 코와 입이 그려지네요. 눈동자도 꾸며보겠습니다. 동그라미 안에 작은 동그라미를 그려서 눈동자를 만들어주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귀여운 눈썹도 그려보고요. 한쪽 눈은 윙크한 것으로 그려볼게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표정을 그려보는 것도 재미있겠네요. 색연필이나 사인펜을 이용해서 색칠을 해서 꾸며주어도 좋아요. 이제 귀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귀는 하얀 종이를 조금 잘라서 준비해 봅니다. 귀 두께만큼 종이를 접어서 종이컵에 가져다 대어보아요. 귀 안의 분홍색 부분은 색종이로 잘라 붙였는데요. 어렵다면 색연필이나 사인펜으로 그려도 된답니다. 풀칠은 약간 위에까지 해주어야 종이컵에 잘 고정되어요. 이렇게 손으로 쿡 눌러주고요. 테이프까지 붙이면 잘 고정되겠지요? 와우, 이렇게 토끼 모양이 완성되었어요. 토끼의 손은 만들지 않아 볼게요. 옆으로 돌려서 고무줄을 걸 홈을 잘라줄 거예요. 어느 정도 길이로 자를 거냐면요. 깊이는 이 센티미터 정도고요. 폭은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로 해줄게요. 이건 정확하게 꼭 맞추지 않아도 되고요. 대강 비슷하게만 하면 되어요. 한쪽을 자르고요. 반대편에 마주보는 쪽에도 잘라줄 거예요.
꼭 날개 모양 같지요? 이제 여기에 고무줄을 걸어주세요. 가운데에는 X자로 한번 꼬아야 해요. 이제 완성인데요. 다른 종이컵을 놓고 그 위에 올려주면 점프할 수 있어요. 이렇게요. 자, 한 번 더 양쪽을 잘 잡고요. 밀었다가 놓으면 점프해요. 할 수 있겠지요? 이제 두 번째 버전을 알려줄게요. 매우 간단해요. 고무줄을 건전지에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데요. 붙일 때에는 테이프를 조금 길게 잘라서 감싸듯이 붙여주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붙이면 잘 붙인 거예요. 참고로 선생님이 triple A 사이즈의 건전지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잘 안 되더라고요. 에이에이 사이즈 건전지가 가장 잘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아까 겹쳐놓은 종이컵을 가져와서요. 아래 종이컵까지 겹쳐서 잘라줄게요. 아까 점프 토끼를 할 때에는 받침대였는데 이번에는 토끼와 한 몸이 되었어요. 양쪽에 고무줄을 걸어주는데요. 종이컵이 두 겹이라 조금 빡빡하니 조심조심 걸어보아요. 어느 정도 끝까지 들어갔다 싶으면 완성인데요. 이제 건전지를 감아줄 거예요. 선생님은 이십 번 정도는 감은 것 같아요. 이렇게 꽈배기 모양으로 고무줄이 꼬이면 잘 된 거예요. 책상에 놓으면 고무줄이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힘 때문에 건전지가 굴러가서 토끼가 깡총깡총 뛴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버전 모두 만들어 보았는데요. 여러분도 점프토끼와 깡총토끼 모두 도전해보시고요. 오늘은 깡총토끼와 작별 인사를 할게요. 그럼 안녕.